안녕하세요. 퇴근길의 국제뉴스를 책임지는 시사인의 국제문제 편집위원 김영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뉴스들 중에서 이제 앞으로 6월 달이라든지 5월 달 이때 휴가철 준비하시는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위해서 좀 여행과 또 우리 국민의 안전과 관련된 뉴스들로 좀 많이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중점 뉴스는 영국의 브렉시트에 관한 뉴스인데요. 브렉시트가 이게 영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영국을 말하는 브리테인하고 그다음에 exit, 탈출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합성어예요. 그래서 이거 영어 사전에는 나와 있지는 않는 말인데 새로 만든 말인데 이 말 자체가 좀 어려워서 뉴스에 브렉시트 브렉시트 하면 이게 무슨 말인가 헷갈리셨던 분들은 요번 기회에 새로 생긴 합성어라는 거, 영국이 탈출한다. 그래서 브리테인 플러스 exit, 그래서 브렉시트입니다. 그래서 브렉시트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은 영국의 이제 어떤 정치 상황과 또 난민의 문제들이 많이 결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안에서 자국민의 어떤 그런 우선주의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팽배하다 보니까 브렉시트라는 그런 결정이 왔는데 작년 6월 달에 이제 이게 브렉시트가 결정이 됐죠. 그래서 이 주요 내용은 뭐냐면 유로의 가입 탈퇴입니다. 유로라는 곳은 여러 나라, 유럽에 있는 여러 나라들이 같이 이제 서로 하나로 이렇게 묶어져서 유로라고 말을 하는데, 주로 국경이 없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고 또 화폐를 하나로 쓰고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동안 이 브렉시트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문제는 역시나 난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유럽의 어떤 한 나라가 난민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 난민이 영국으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영국 사람들 입장에선 차단하겠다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영국의 젊은 사람들과 또 이게 노년층이 좀 다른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젊은 층들은 브렉시트가 되게 되면 다른 나라에 취업하는 문제, 또 공부하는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 자유롭게 이런 형식 절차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유럽에서 가입을 탈퇴해버리니까. 그래서 이번에 영국의 메이 총리가 강력하게 말을 하는 이유, 것 중에 하나가 그냥 브렉시트가 아닐 것이다. 하드 브렉시트라는 말을 했습니다. 하드라는 말은 아주 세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브렉시트라는 말 자체에 하드라는 말을 붙임으로써 그냥 단순히 유럽 가입을 탈퇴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유럽 땅과 모든 것들을 다 절연하겠다는 그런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반 담궈서 하지를 않고 확실한 영국만의 브렉시트를 결정하겠다라는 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가 또 문제냐면요. 영국에서 예를 들어서 여행을 영국에서 갔다가 다른 유럽 국가를 간다. 그러면 거기서 옛날에는 그냥 자유롭게 기차 타고 뭐 이렇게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었는데 거의 국내선처럼 다닌 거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영국에서 유럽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이미그레이션 절차라든지, 그러니까 이민 뭐 이런 절차들이 굉장히 복잡해질 수 있다. 그래서 사실 배낭객들한테 가장 좀 슬픈 뉴스죠. 영국 보고 바로 파리 가고 그다음에 독일로 가고 이렇게 해서 유럽의 배낭여행도 하고 이랬는데 이런 거에 또 제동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3월 말까지 그 유로 연합하고 언제 이것을 단행할 것인지를 이제 협상을 보고는 단계가 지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언제라고 확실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올해 안에 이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새로 미국의 차기 대통령으로 당선되신 트럼프 당선인 같은 경우는 브렉시트 완전 환영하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뭐 다른 유럽 국가도 영국처럼 이런 브렉시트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유는 유로가 단합이 될수록 미국의 정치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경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미국 대 유럽 이런 구도로 가는 것보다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각 나라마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분열도 시킬 수 있고 또 혹은 다 어떤 것들이 결정이 될 때 한 나라 중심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들의 특수 상황들이 고려되기 때문에 미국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트럼프 당선자가 브렉시트를 환영함으로써 이제 앞으로 각자 나라는 각자 알아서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었던 거, 이런 브렉시트가 생기는 그 배경에는 확실히 난민 문제가 굉장히 컸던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리아의 상황들이 나아지진 않는데 난민은 계속 발생하고 각 나라마다 이렇게 빗장을 걸기 때문에 아마 이 중간에서 굉장한 혼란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브렉시트가 실행이 돼서 과연 영국이 모범적인 어떤 국제사회의 모범적인 형태로 이것이 굴러갈 수 있는지 이것 또한 앞으로 지켜봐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그 영국의 젊은이들은 사실은 브렉시트를 반대합니다. 그래서 신조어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regrexit, 뭐 후회하는 exit라는 말로 regrexit라는 말까지 나오는데요.
영국의 이제 소셜 미디어 쪽을 이제 들어가 보면 이거에 대한 불만들이 굉장히 많고 또 시위도 열리고 그렇지만 영국 정부로서는 브렉시트를 단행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점 뉴스는 브렉시트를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 top 5 뉴스인데요. Top 5 뉴스가 항상 저는 이제 세상 세계 외신 일주일 동안 벌어졌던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걸 일때가 뽑았는데 어떨 때는 이렇게 하나의 그 주제에 맞게 좀 뽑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여행이나 출장을 가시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필요한 뉴스들을 좀 뽑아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뉴스는요. 터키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뉴스입니다. 이번에 키르키스에서 터키의 화물기가 추락을 했는데요. 뭐 민가에 떨어져 가지고 지금 거의 뭐 한 40여 명 가까이 사망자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화물기에 탔던 그 승무원들도 전원 사망했는데요. 이 사고가 물론 이제 항공기 사고라는 게 예측 가능할 수 있는 사고는 아니지만요. 최근에 터키 정부가 공무원을 비롯해서 많은 그 사회 각계 분야 중에 대통령 에르도안에 반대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 많이 체포, 구금, 그리고 또 일자리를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벌어진 어떤 인력의 구멍이 아닌가라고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여행객 중에 터키 공항을 거쳐서 이제 유럽 쪽으로 여행을 가시는 그룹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그날따라 저번 1월 1일에, 1월 6일 날 벌어진 일인데 그날따라 터키에 완전히 폭설이 내린 거예요. 근데 옛날에는 사실 폭설이 내려도 뭐 활주로에 눈 치우는 사람도 많고 또 이거에 대한 대비책이 잘 돼 있었는데 최근에 그 터키 공항이 그런 사람들 중에 많이 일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물론 이제 국가가 강제적으로 그렇게 단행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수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워낙 인원이 적어져 버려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큰 눈이 왔을 때 활주로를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그런 비상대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거기서 이제 경유해서 다른 비행기를 갈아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터키 공항에 발이 묶인 사건인데요. 이것 또한 그 터키 시스템의 공백 상태가 지금 됐기 때문에 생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비단 이것뿐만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터키 여행을 가시게 되거나 출장을 가셨을 때 수많은 뭐 관공서들도 그렇고 공무원들이 많이 지금 일자리를 잃어서 이런 공백 속에서 뭔가를 진행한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거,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터키를 경유하거나 터키를 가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뉴스는요. 이거 필리핀에서 한인 납치 사례에 관한 뉴스인데요. 이번에 그 작년 10월에 납치됐던 한국인 지모 씨가 살해된 채로 이렇게 발견이 이번에 됐습니다. 그것도 이제 소각장에서 소각이 된 상태에서 발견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비참하게 지금 시신 자체가 굉장히 좀 처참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따라가 보면 이 희생되신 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제 필리핀에 가셔서 일을 하시면서 현지 스태프들하고도 많이 이렇게 일을 하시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분을 납치한 범인이 필리핀 경찰이에요. 현역 경찰이다 보니까 전혀 의심 안 하고 따라 나섰다가 이제 납치가 된 거예요. 근데 현지의 경찰이 범죄 조직과 연결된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경찰이라 하면 보호를 해준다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근데 납치를 하려고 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 나서게 되고 이게 납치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복을 입은 그 필리핀 경찰이 납치를 했기 때문에 이분은 전혀 의심치 않고 따라갔을 거라고요. 근데 이분이 그 현지 필리핀 가사 도우미하고 같이 이렇게 납치가 됐는데 이 가사 도우미는 금방 풀려났대요. 근데 대개 그 해외에 나가서 납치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주변에 조력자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몇 시에 나가고 몇 시에 들어가고 이 스케줄을 알고 있는 사람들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현지인을 고용했을 때 뭐 운전기사라든지 아니면 가사도우미라든지 아니면 옆에서 일해주는 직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범죄 조직과 공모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같은 경우는 계속 한국인의 납치 살해 문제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만 해도 9명의 한국인의 희생이 있었는데요. 물론 이제 한국 정부하고 필리핀 정부가 서로 합의를 해서 코리안 데스크라고 이제 한국인들의 안전을 위한 어떤 장치를 마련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그 코리안 데스크를 같이 협업하는 게 필리핀 경찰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납치 살해 사건의 범인도 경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필리핀 정부 입장에서는 사과의 뜻을 밝혔고 또 우리 정부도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규탄하고 앞으로 이 사실을 굉장히 이제 중점을 두겠다. 한국인의 안전에 대해서 더 중점을 두겠다라고 외교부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거 계속 들었던 얘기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필리핀에 가시더라도 현지인들과 협업해서 일을 하거나 같이 일했을 때 항상 이 사람이 나를 그러니까 공모해서 납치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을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런 불행한 사태가 벌어져서 이국만리에서 사망하신 분한테는 굉장한 불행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일이 좀 더 일어나지 않도록 좀 더 우리 외교부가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여기도 요새 떠오르는 관광지거든요. 멕시코의 칸쿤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행을 간다, 해외로 여행을 간다 그러면 보통 칸쿤을 많이 선호를 해요. 그리고 실제 필리핀의 치안 상황 굉장히, 아니, 필리핀이 아니라 <laughs> 멕시코의 치안 상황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마약 조직들이 서로 이제 같이 마찰도 있고, 또 마찬가지로 멕시코 경찰 중에서도 범죄와 공모하는 세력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치안이 굉장히 안 좋은데, 멕시코 정부가 이 칸쿤만큼은 절대 범죄 쪽에 이렇게 해를 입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칸쿤에서 벌어진 음악 축제에서 총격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외국인들이 사망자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캐나다 사람 2명, 이탈리아 1명, 그다음에 콜롬비아 사람 1명, 이렇게 외국인들이 사망을 했는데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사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칸쿤이 외국인들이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새 최근에 한국에서도 아주 좋은 신혼여행지로 지금 각광을 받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 관광지가 이렇게 총격 사건이 일어나리라고는 사실 한국에서 사는 평범한 사람들은 상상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지금 멕시코 마약 조직의 그 어떤 과 전쟁이랄까, 뭐 이런 상황들, 치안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멕시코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지만, 이제 칸쿤이라고 그래서 안심할 수는 없다라는 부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요, 대만에서 택시 기사가 한국의 여성 여행객들을 성폭행한 사건인데요. 사실 최근에 택시를 대절해가지고 대만 여행을 하는 게 굉장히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대만 택시 기사들은 굉장히 친절하고 또 관광객들한테 여러 군데를 이렇게 소개를 해주면서 대부분의 대만 택시 기사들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인 거죠. 그래서 주로 이 택시 기사가 그 외국인 관광객들을 성폭행할 때 쓰는 수법이 음료수에다가 어떤 신경 안정제라든가 이런 약을 타서 기절하게끔 해서 그 다음에 성폭행을 하는 수법인데요. 이 지금 범인으로 지금 잡힌 그 잔모 씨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좀 전과가 있었다는 걸로 알려졌는데요. 어쨌든 성폭행 사건이 벌어지게 된 상황에는 이 음료수를 이용했다는 점이 굉장히 특이점인데요. 사실 중동이라든지 아니면 아프리카 쪽도 그렇고요. 관광지에서 그 음료수를 이용해가지고 성폭행하는 사건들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다 보니 요새는 그런 나라들 가면 이제 여행객들이 굉장히 조심을 하는 편이에요.
그 예로 이제 요르단 같은 나라에 요르단 주스라는 신조어가 있어요. 요르단 주스를 뭐 어디 관광지에 가서 누가 현지인이 전해주는 뭐 음료수라든지 뭐 티라든지 이런 거를 먹다가 이제 성폭행을 당하거나 강도를 당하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대만에서 이런 수법들이 나왔다는 게 이번에 굉장히 충격적이고요. 외국에 나가시면 기본적으로 현지인이 주는 그런 음료수나 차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거 뭐 호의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문제죠. 돈을 떠나서 호의여서 이렇게 받아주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나의 안전을 위해서 그 현지인이 전해주는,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현지인이 전해주는 그 음료수라든지 차 같은 경우는 드시지 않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드디어 베네수엘라에서 새로운 화폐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베네수엘라 경제가 너무 지금 파탄에 이르다 보니까 뭐 똑같은 돈에서 더 이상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으니까 이번에 베네수엘라 정부가 화폐를 새로 만들어가지고 이 인플레이션을 좀 어떻게든지 커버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도 문제인 게 더 이거 만약에 화폐를 만들어내서 당장은 어떻게 뭐 일시적으로 해소는 될 수 있으나 결국 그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면 이 돈도 휴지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 화폐가 바뀜으로써 생기는 굉장히 혼란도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 베네수엘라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베네수엘라 정부의 어떤 경제 대책이 없이는 이렇게 화폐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낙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화폐가 가치가 떨어지는 나라들의 경우는 대부분이 경제, 정치, 사회가 굉장히 불안한 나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뭐 짐바브웨 같은 나라를 취재 갔을 때는 환전을 하니까 그냥 리어커에다 돈을 싣고 오더라고요. 그만큼 화폐가 뭐 가치 없이 막 휴지로 되는 경우도 많고, 또 옛날에 사담 후세인 정부가 무너졌을 때 이라크 화폐가 휴지가 되면서 저도 엄청 손해를 봤었어요. 그래서 그 나라 갈 때 그 화폐가 어떤 정도 수준인지를 한 번쯤은 검토해보고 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에 혹시 여행이나 출장 가시는 분들은 새로운 화폐로 바뀌었기 때문에 가서 혼란이 없으시길 바라요. 왜냐하면 구화폐를 가지고 이렇게 약간 사기를 치는 그런 일들도 종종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화폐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가시면 그런 사기에는 넘어가지 않을 것 같고요. 가능하면 그 공항에서 먼저 환전을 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하고요. 또 이제 취재진 입장에서 권장할 상황은 아니지만 이제 블랙 마켓도 있어요. 그래서 환율이 다릅니다. 정부 공시 환율과 블랙 마켓 환율이 또 달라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는 혼란들이 또 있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공항에서 많이 바꿔서 생활하시는 게 훨씬 좀 안전하고 사기당할 확률이 좀 줄어든다는 거, 그 점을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이제 시사용어 해설에는요, 관타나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관타나모는 그 9.11 사태, 2001년 9.11 사태가 나고 테러범들을 이제 수용하는 그런 수용소로 악명이 높죠. 그래서 왜 그 미국 정부는 테러범들을 수용하는 수용소를 미국 본토 안에서 안 만들고 쿠바의 관타나모만에 있는 해군기지 옆에 그 수용소를 만들었냐면요. 미국의 현행법상 그런 수용소를 둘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해외에서밖에 둘 수가 없는데 미국과 지리적으로 가깝죠, 관타나모가 아무래도. 그래서 관타나모에 이제 수용소를 만들어서 이제 9.11 이후에 벌어지는 각종 테러범들, 테러 의심자 이런 사람들을 수용하는데 관타나모 수용소를 이용했습니다. 근데 관타나모 수용소가 가장 유명한 건 고문이죠. 그래서 워터보딩이라든가 잠 안 자기라든가 뭐 음식을 안 준다든가 이런 악명 높은 고문으로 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수용소 바깥으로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사실 2008년도부터 오바마 대통령은 관타나모 수용소를 폐쇄하고 싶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근데 결국은 이제 의회 승인을 받지 못하고 절충으로 마련한 안은 수용소에 수용된 인원들을 점차 줄이겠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수백 명, 그러니까 정확한 그 숫자는 아무도 몰라요. 몇백 명인지. 그 자체도 이제 그 기밀사항이고 또 관타나모 수용소 자체가 취재진한테 항상 개방되는 곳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쩌다 이제 미디어 투어나 이런 걸 통해서 가볼 수는 있기는 한데 어쨌든 굉장히 폐쇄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모르지만 수백 명 가까이가 처음에는 이제 수용돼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점차 점차 줄어가지고 많이 줄어서 지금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퇴임하기 지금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명이라도 더 수용소에서 다른 곳으로 보내려고 지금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한 10명 정도로 줄었다고 해요. 그래서 관타나모 수용소가 미국이 인권을 유리하는 어떤 대표적인 대명사가 돼버린 상황에서 오바마 대통령이 임기 마지막까지 그 관타나모 수용소에 관심을 기울인 거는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찌 보면 인류사에 굉장히 창피한 그런 기록으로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관타나모 수용소가. 그래서 미국으로서는 과거에 테러와의 전쟁으로 벌어졌던 그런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퇴임하시기 바로 직전까지도 한 명이라도 또 관타나모 수용소의 수감자를 다른 쪽으로 더 이감을 할 수 있도록 혹은 석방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개인적으로 부탁드리는 바이고요. 관타나모 수용소라고 하는 곳은 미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쿠바라는 곳에 있다는 것, 그리고 9.11 테러로 테러리스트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비인간적인 그런 수용소였다. 그리고 고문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수용소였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이것도 또 무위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공공연하게 관타나모 수용소에 정말 나쁜 놈들로 꽉 채우겠다 이런 말을 공식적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뭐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뭐 한 10명 이하로 더 숫자를 줄인다 하더라도 또 이제 수백 명이 될 수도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고문이 필요하다는 주의예요. 근데 사실 말도 안 되지만 그런 정책을 계속 쓰게 된다 그러면 다시 관타나모가 또 꽉 찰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이고요. 오늘 시사용어 해석은 관타나모 수용소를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눈높이 국제뉴스는요, 국제뉴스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뉴스고요. 또 이제 기존 언론에서 많이 나가는 뉴스보다 좀 더 실생활에 필요한 뉴스들로 꼽다 보니까 혹은 테러 뉴스가 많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약간 좀 덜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뉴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우리의 생활과 어떤 연관이 있고 우리가 만약에 한국을 떠난다면 이 국제뉴스가 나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런 부분에 더 중점적으로 뉴스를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퇴근길에 저희 시사IN 눈높이 국제뉴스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